안녕하십니까, 맥가이버김입니다. 오늘은 시골에 아는 지인이 농사를 짓고 또 소를 키우는데 볏짚 봉사활동을 해달라고 해서 지금 오늘은 벌일을 잠시 중단하고 볏짚 운반 봉사활동을 하러 왔습니다. 이 앞에 보이는 이상한 차가 볏짚을 두 개를 탁 지었습니다. 오, 마시멜로 같이 생겼다, 그죠? 와, 이제 가까이 옵니다. 와, 저거를 세 개까지 실나요? 오, 밀었습니다. 오, 기술입니다. 오, 멋집니다. 오, 한 번 더 눌러서 청을 다진 다음에 딱 집습니다. 뭔가가 두 손으로. 아싸! 지어질까요? 아, 고민 중에, 예, 들었습니다. 예. 아, 안 넘어지고 살살살살살. 오, 좋아요, 좋아. 사실은 직장생활 하다가 이런 모습은 처음 보게 되는데 아주 훌륭합니다. 오, 한 개 떨쳤습니다. 아, 떨치고 어떻게 실는지 한번 보겠습니다. 아, 또 다른 걸 집으로 가나요? 아, 네 개, 두 개, 두 개, 네 개를 실으려나 봅니다. 아하, 좋습니다. 예, 드디어 뽕뽕에다가 하나를 실었고, 툭, 툭, 손으로 밀듯이 툭 밀은 다음에 옆으로 살짝 돌려서, 아. 오. 쑥 밀어가? 아로로 들어가? 쿵. 두 개를 싣고. 하나 더 실을까요? 오.
집었습니다. 예, 포커 선수 집었습니다. 우로 돌고 직진. 뒤에다 하나 더 실을 것 같은데요. 예. 살짝이 눌러서 하나를 더 싣고, 와, 세 개를 실었는데 다섯 개까지 실을까요? 과연? <clears throat> 툭 밀고. 와, 예전에 어릴 적에는 볏짚을 낫으로 베가지고 세운 다음에 일일이 다 묶어서 실었던 기억이 나는데, 아, 장비가 좋습니다. 요즘 장비가 다 일하는 것 같습니다. 자, 해가 오, 다시 세울런가? 아, 옆으로 한 다음에 실으려고 하는가 봅니다. 아, 아주 능숙한 이 운전이 중요할 것 같군요. 이렇게 해서 <clears throat> 앞에다가 통 실는군요. 오, 오, 숑. 여섯 개, 여섯 개 실으실까요? Good! 이야, 저 작은 트럭에 여섯 개를 싣습니다. 여섯 개. 오, 기술입니다, 기술.